제주도를 가기 위해서 청주공항에 왔습니다. 제주도에 최고급 숯가마가 생겼다고 그래서 견학을 갑니다. 운배마루 숯가마의 발전을 위해서 제주도 숯가마 견학을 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제주도를 자주 오는데 오늘같이 좋은 날이 아주 드문 날이에요. 네, 한라산, 네, 백록담 봉우리가 하얀 정말 깨끗한 눈으로, 네, 아주 웅장하게 정말 우리 한국의 최고봉 천구백오십 미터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아주 선명하게 보입니다. 네. 제주 참숯가마 스물네 시간 운영. 여기는 어, 서귀포시 성산읍 삼달리랍니다. 삼달리. 오우, 참나무도 엄청 많이 갖다 놨습니다, 여기. 어. 어, 제주도에서 나오는 어, 참나무들. 예. 저기는 셔틀버스도 있네. 제주 참숯가마. 예. 정문에서 쭉 들어오면 어, 주차장이 상당히 크네요. 어, 크고 어, 이 건물 자체가 제가 육안으로 봤을 때 바닥만 약 이백오십 평 정도 되는 대형 건물이에요. 네, 저쪽에 지금 아마 여기 닥트 시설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네, 숯가마에 필요한 닥터 시설. 에휴, 건물 안에 아마 어, 가마고 뭐고 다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어, 글쎄 들어가 봐야 알겠지만은 어, 우리 경기도 수도권의 숯가마하고는 어, 약간 어, 목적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어, 어, 카운터, 예, 쭉 보면은 매점 아주 어, 짜임새 있게 해놨습니다. 예. 이용 요금은 어, 성인이 만 오천 원, 아동 만 천 원, 유아 팔천 원. 네. 아, 놀이방도 있습니다. 아마 제주도 특성을 살려서, 네, 가족들이 여행 와서, 어, 아이들 데리고 와서, 어, 이렇게 면적이 그렇게 크질 않지만, 어, 그래도 아이들이 놀 수 있게끔 쭉 시설이 되어 있네요. 그 열 살 이하의 어린이만 이용하랍니다. 네. 제주도 관광지답게, 어, 이렇게 이게 아주 특이한 겁니다. 보면은 패밀리 룸 쭉 해서, 어, 보면 별도 요금이 부과되는 가족실입니다. 카운터에서 결제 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쭉 해서, 네, 이쪽에도 이 밖에도, 어, 방이 있고 또 이쪽에도 방이 또 있습니다. 전부 다 열세 개의 패밀리 룸이고, 어, 제주도 특성상, 네, 여기서 그냥 잠을 자도 되겠습니다. 건전하게만 사용하라고 저 써 있습니다. 네. 네, 목욕탕 시설이 아주 좋습니다. 네, 라카가 일 번, 이 번으로 해서, 네, 상당히 칸수가 백팔십, 이백육, 이백오십팔, 네, 삼백이, 남성만, 어, 삼백이 명의 라카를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규모가 큽니다. 아, 상당합니다. 아, 목욕탕입니다. 어. 아, 아까 마당에서 본 참나무로, 예, 아주 좋은 참나무로, 어, 이 가마에 넣어서, 아, 아마 이따가 불을 붙이겠죠. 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 가마 같습니다. 가마가 모두 아홉 개입니다. 그리고, 어, 나름대로, 어, 후드, 닥트 시설이, 어, 상당히 잘 돼 있네요, 이게. 네, 특징이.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중온방으로서, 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일 차로 이렇게 돼서 지금 제가 맨발로 들어가겠습니다. 맨발로. 어. 자, 안에 또 커튼이 돼 있고, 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아, 아, 지금 다행히 바로 밖에서부터 어, 중온방, 고온방. 그럼 이런 경우는 이후에 온도가 있군요. 구십팔 도. 어, 그 다음에 초고온방. 어, 이렇게 나막신 사용하고, 어, 백사십오 도. 어, 이렇게 해서 저 이벤트방 등등 되어 있습니다. 어, 허브방 안에가 널찍합니다. 허브방. 그 옆에 편백방, 여기도 상당히 어, 바닥, 벽, 천장까지 모두 어, 편백나무로 어, 편백향이 그득합니다. 네, 여, 이곳의 특징은 어, 바닥 전체적으로 어, 맨발로 와야 됩니다. 맨발로. 어, 상당히 바닥이 깨끗하고, 어, 이쪽 심상과 모두 어, 바닥이 상당히 깨끗하고, 숯가마 탐방 와서 어, 막걸리 한 대접씩. 아이, 좋습니다. 무슨 술꾼 아니랄까봐. 땀을 뺐으니까 시원하게. 팥빙수도입니다. 이게 구천오백 원, 막걸리는 삼천 원, 과자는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섭지코지가 보입니다. 아주 날씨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세계 유적지 성산 일출봉 아주 선명합니다. 네, 참숯가마 탐방을 와서 아, 파도 소리도 좋습니다.